군산 전북대병원 예정 부지가 환경훼손 우려가 있는 백석제 대신 월명 경기장 앞쪽으로 최종 결정됐습니다. 새로운 부지에는 2022년까지 병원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박찬익 기자의 보도입니다.
군산 월명경기장과 소방서가 자리한 도로변 농경지에 군산 전북대병원이 들어섭니다. 군산시와 전북대병원은 지난 5일 기획재정부의 심의를 통해 예정 부지를 기존 백석제에서 이곳으로 변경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백석제 일대는 사실 이제 아예 그런 기반들 다 다시 닦아야 되지만 다운타운에서 좀 아주 가까운 위치에 좀 있으니까요. 이러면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당초 예정 부지였던 백석제는 멸종 위기종인 독미나리의 최대 군락지인 점 등이 밝혀지면서 환경 훼손 우려가 높았고 결국 4년 만에 철회됐습니다. 군산 전북대병원 부지가 결정됨에 따라 개발행위 허가 제한과 토지거래 허가 구역 지정 등 후속 절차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군산 전북대병원은 10만 제곱미터 부지에 500병상 규모로 심뇌혈관 센터와 소화기 센터, 지역 응급의료센터 등을 갖추고 오는 2022년 1월 개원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동안의 갈등이나 이런 것을 다 치유하는 차원에서 어떻게든지 빨리 대학병원이 들어올 수 있도록.
이곳 새 부지는 당초 백석제보다 토지 매입 비용은 증가하지만 기반 시설에 드는 비용은 줄어듭니다. 절감되는 83억 원은 병원 시설에 대체 투입되고 전체 사업비 2,560억 원은 유지됩니다. 잘못된 입지 결정으로 5년을 그대로 보낸 군산 전북대병원 건립이 새로운 부지의 확정으로 뒤늦게나마 본 궤도에 오르게 됐습니다. MBC 뉴스 박찬혁입니다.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환경적 가치를 인정받은 군산 백석제가 지금은 생태습지로서의 존재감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관리기관인 농어촌공사가 조치하지 않으면서 물이 말라가고 희귀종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강동엽 기자입니다.
환경 파괴 우려로 병원 부지에서 철회된 군산 백석제. 멸종위기종과 법정보호종 등 400종의 동식물이 살고 있고 특히 북방계와 남방계 식물이 공존하는 습지 생태로 가치가 높습니다. 정부는 지난 4월부터 전문 인력을 동원해 정밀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백석제는 전혀 보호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병원 건립 예정지로 남아있다 보니 저수지에 물을 전혀 가둬놓지 않은 겁니다. 습지가 말라가면서 멸종위기 수생식물인 독미나리와 물고사리 대신 갈대가 상당 부분 들어찼습니다.
날도 가물어서 그나마 물도 없는데 계속 물이 흘러가 버린다면 그 물에 의존해서 살던 여러 가지 그 독미나리를 비롯한 뭐 이런 것들이 살지 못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새만금지방환경청은 지난 7월 관리기관인 농어촌공사의 수위 유지를 요구했지만 공사 측은 난색을 표했습니다.
병원 부지 선정 문제가 끝난 게 아니고 수질 오염과 악취 문제가 있다는 이유입니다.
관련 기관에서 협의 요청이 되면 저희 공사도 유연하게 협의에 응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런 건 없었던 거예요.
결정된 것은 없습니다.
국립대병원의 건립계획을 정부가 반려할 만큼 특단의 조치가 내려진 생태환경 자원이 무관심 속에 사라지는 것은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